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3년도 4회차 그 기사 주관식 시험장을 한번 갔다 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인천 쪽 시험장을 저도 예약을 해가지고 시험장을 갔다 왔는데, 굉장히 좋은 경험이 또 됐어요. 예, 일단 무엇보다도 가장 응시 종목이 역시 많은 게 전기공사기사 응시하시는 분들, 네, 이분들이 인원이 많았고요. 그 다음에 소방설비기사, 예, 이거 응시하시는 분들하고 같은 시험장에 배정이 돼가지고 응시를 하고 왔습니다. 근데 이 정말 저는 연령대가, 예, 정말 확실히, 예, 50대 이상 분들이 많아요. 예, 정말 많이 보였습니다. 네, 이런 거 보면서, 야, 이게 앞으로 이거 공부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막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이게 제가 확실히 체감이 다른 게, 이게 물론 법이 많이 강화된 것도 있고 뭐 하겠지만은, 정말 전기 쪽 이렇게 준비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예. 저는 이거 말고 다른 종목 응시했어요. 전자계산기기사. 예, 저는 이제 이것 때문에 이제 시험장에 간 거였는데, 아니, 어렵더라고요. 이거 이제 회로를 직접 막 펜으로 그려야 되니까. 예. 예전에 이제 2019년도까지는 이게 작업형이어가지고 원래 납땜 작업이 있고 막 그랬는데, <laughs> 이제 주관식으로 완전히 개편되면서 회로를 볼펜으로 그려야 되죠. <laughs> 예, 막 회로를 흑색 펜으로 막 그리는 유형 문제도 있고, 예, 막 아니면 이제 단답형, 예, 단어 맞추기 이런 문제가 이제 나온다든지, 예, 전자계산기 기사는 이렇더라고요. 네, 확실히, 어렵긴 어려웠습니다. 예, 아는 문제는 확실히 맞췄는데, 제가 항상 저도 이 단어에 되게 약해가지고 단답형 주관식은 좀 모르는 게 많더라고요. 회로 그리는 거는 되게 잘 맞췄어요. 왜냐면은 이건 예전에 그래도 제가 전자계산기 구조를 공부한 그게 있어가지고 회로 그리는 건 대부분 맞췄는데, 단답형이 <laughs> 좀 어렵습니다. 이게 진짜 힘들더라고요. 이게 객관식은 아마 시험 보신 분들 다 공감하실 거예요. 객관식은 쉬워요. 근데 주관식이 힘들어. 문장을 보고, 이게 무슨 단어지? 막 고민을 하죠. 예, 힘들긴 힘듭니다. 예, 확실히. 그래서 이거는 저는 예상으로는 떨어질 것 같고요. 다음 시험에 다시 봐야 되고. 어차피 N수생인데 뭐, 예, 그러려니 합니다. 근데, 시험 본 것도 본 거지만, 정말 50대 이상 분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예. 사실 여기에 이제 또 축산기사도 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한 명인가? 거의 한 명? 전기공사기사 꽤 여러 명 되는 것 같았어요. 그래도 한 10명 되는 데도 있는 것 같고, 소방설비기사 여기가 또 10명 배정된 데도 있는 것 같고, 하여튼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기사 시험장이, 네, 시험을 보러 오신 분들로 가득했죠. 예, 그래서 역시 매번 시험 보러 갈 때마다, 항상, 여기, <laughs> 이거에 놀랍니다. 진짜예요. 이거에 많이 놀래요. <laughs> 여기 연령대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시험을 많이 본다는 게, 예, 정말 정신을 번쩍 들게 만들죠. 예, <laughs> 진짜 이게 여러분들 시험을 붙고 떨어지고 합격 불합격을 떠나서 시험장을 가보면은 정말 진풍경이 많이 벌어져요. 예, 이렇게 이런 분들 딱 뵈면은, 아, 야, 이건 평생 공부해야 되는구나. <laughs> 정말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근데 대단하신 것 같아요. 난, 원래 제가 알기로는 전기가 제일 이제 보통 많이 어렵고 힘들다라고 알려져 있는 자격증인 걸로 알고 있는데, 물론 제가 전기를 나중에 딸지 안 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아직 통신 쪽 기사를 해야 돼서, 예, 이쪽 통신 쪽 관련된 거 기사 하나 끝내면 이제 나중에 다른 자격증으로 넘어가긴 할 건데, 그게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튼 그렇고요. 여러분들 저 아마 산업기사도 이거랑 비슷한 메타로 했겠죠. 맞죠? 원래 오전에 기사 시험 진행했고 오후가 아마 산업기사로 진행을 했을 테니까요. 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자격시험 공부에 매진을 하고 있다. 네, 그런 게 느껴지는 하루였습니다. 이제 저 집에 가는 길에 이제 좀 요즘엔 또 물가도 비싸가지고 편의점에서 그냥 간단히 때웠는데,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시험 보고 오신 분들 정말 좋은 결과 많이 가져갔으면 좋겠고요. 네. 아무튼 저는 이제 어쨌든, 예, 저도 N수생이라서, 예, 다시 봐야 됩니다. 다시. 예. 내년에 이제 24년도에, 예, 다시 재도전을 해야죠. 예, 이게 이 종목은 1년에 한 번밖에 안 하는 거라 이제 응시 기회가 한 번 남은 거긴 하지만, 어쨌든 26년도에 나중에 컴퓨터 시스템 기사로 바뀐다고 해도 그 전까지만 어떻게 저 합격을 하면 또 thank you 아닐까요? Thank you죠. 그 전에 합격하면 자동으로 바뀌니까요.
제 도전을 여러 번 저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너무 떨어졌다 그래가지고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저는 벌써 제가 수도 없이 많이 떨어져 봤더니 이제는 아유, 그냥 그러려니 해. 그리고 문제 나오는 유형도 아, 이번에 좀 지역적으로 냈구나. <laughs> 이제 눈에 보이더라고요. 예. 아, 이번 거는 좀 평이하게 냈구나. 예. 그런 게 약간 보이긴 하는데, 근데 진짜 이게 주관식은 힘듭니다. 아마 작업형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50대 이상 분들은 주로 작업형을 많이 선호하지 않나? <laughs> 저는 이제 기능사를 작업형을 많이 보다 보니까 주관식하고는 역시 체질이 아닌가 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러더라고요. <laughs> 자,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각자가 맞는 스타일이 있죠. 자, 시험 보고 오시는 분들 정말 좋은 결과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예. 다음 이제 내년도 24년도 가기 전에, 지금 이제 기능사가 아직 남았죠. 우리 4회차 기능사 시험을 앞두고 계시는 분들, 4회차 기능사 실기 일정이 지금 남은 상태인데, 정보처리기능사 응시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나중에 문제 복원 제보 받을 겁니다. 네, 그래서 시험 보고 오신 분들은 나중에 문제 복원 작업을 제가 해서 추후에 저 영상 업로드 할 예정이 있으니까요. 이번에 시험 보시는 분들은 꼭 합격을 해서, 많은 분들이 합격을 해서 공군 전자계산병을 가실 수 있는 분들이 많아지길, 네, 많아지길 응원합니다. 이 목적이 가장 크잖아요. 군대 가는 문제. 예. 그래서 <laughs> 합격하시는 분들 많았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미 국방부 검정을 또 치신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국방부 검정으로 정보처리기능사 응시하신 분들 또는 정보처리산업기사, 예, 합격이 되기를, 합격자가 많이 나오길, 네, 합격자가 많이 나오길 바라봅니다. 좋은 결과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며칠 전에 제가 제보를 받았어요. 아, 국방부 검정으로 이거 시행했다고. 예. 그러니까 시험 보신 분들이 이렇게 좀 단톡방이든 이렇게 카카오톡이건 이런 거를 많이 제보를 해주셔야 돼. 그래야 저도 아, 지금 국방부에서 이걸 시험을 이 시기에 진행을 했구나 라는 걸 저도 참고해야, 그래야 앞으로 또 문제 복원 이거 했을 때 이런 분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맞죠? 예. 군대에서도 이제 자체 검정으로 이거 시행을 하니까요. 자, 그래서 어쨌든 연말 시험이 거의 지금 끝나가는 시점에 있습니다. 이제 기능사 시험만 남은 시점인데, 24년도에는 저는 이제 그거 하려고요. 방수기능사 저 개편되니까, 예. 방수기능사 개편되는 문제, 공개 문제 자료, 예. 이제 저기 분석을 해야죠. 네, 이게 개편되니까 천천히 알아보고요. 그래서 좀 변경되는 자격증 종목들 있으면은 들을 좀 이제 간단하게 둘러보는 영상을 추후에도 업로드를 할 예정이 있습니다. 네, 이런 거 위주로 유튜브 영상 계속 올릴 거니까요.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이 관련된 내용에 있으신 분들은 많은 참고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추후에 계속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내년에도 열심히 우리 자격증 준비 한번 해보자고요. 네.